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독교에서 말하는 외경, 아포크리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는 기독교 성경 외에도 여러 성서들을 말하며 대부분의 기독교 교회에서는 공식 성서로 인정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아포크리파들은 기독교의 역사와 전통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이 성서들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그들이 어떻게 기독교 신앙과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성경을 정경과 외경으로 구분합니다. 정경은 구약성서와 신약성서의 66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성서는 유대인의 성서이며 신약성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생애, 죽음, 부활, 그리고 그의 가르침에 대한 서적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겨지며 그 안에 담긴 각각의 글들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알리기 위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외경은 성경 외의 기독교 문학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기독교 교리와 역사에 대한 서적, 기독교적인 예화나 시 등이 여기에 속합니다. 외경은 정경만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지는 않지만 기독교 교리를 이해하고 싶을 때는 외경에서 참고할 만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기독교 외경은 기독교 초기에 쓰여진 텍스트 모음입니다. 신약의 정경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믿음과 관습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외경에는 복음서, 서신서, 묵시록을 비롯한 광범위한 텍스트가 포함됩니다. 가장 잘 알려진 기독교 외경 중 하나는 토마스 복음입니다. 이 복음서에는 정식 복음서에는 없는 예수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도마복음은 1940년대 이집트 나그 함마디에서 발견되었으며 많은 학문적 논의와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기독교 외경은 마리아 복음입니다. 이 복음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마리아 복음은 나그 함마디에서도 발견되었으며 많은 학문적 논의와 해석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베드로 행자는 사도 베드로를 묘사한 중요한 또 다른 기독교 외경입니다. 이 본문은 베드로의 여행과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기적의 힘에 대한 초기 기독교인의 믿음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베드로 묵시록은 내세에 대한 초기 기독교 신앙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또 다른 중요한 기독교 외경입니다. 이 텍스트는 사후세계를 통한 여행과 죽은 자의 영혼을 기다리는 형벌과 보상을 설명합니다. 기독교 외경은 기독교 전통 내에서 많은 논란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일부 기독교인은 이러한 텍스트를 초기 기독교 신앙과 관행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의 원천으로 보는 반면 다른 기독교인은 이를 이단적이고 위험하다고 봅니다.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외경은 전 세계의 학자와 종교 공동체에서 계속 연구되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외경에서 가장 유명한 묵시록 중 하나는 사후세계를 통한 여행과 죄인의 궁극적인 심판을 묘사하는 베드로 묵시록입니다. 정경복음서에서 예수님이 묘사하신 울며 이를 가는 것을 포함하여 죄인들을 기다리고 있는 형벌에 대한 생생한 묘사로 유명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묵시 텍스트는 바울의 사후 세계여행과 천국과 지옥에 대한 환상을 설명하는 바울의 묵시록입니다. 이 텍스트는 내세의 본질과 믿음과 선행의 중요성에 대한 초기 기독교 신앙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기독교 외경의 다른 묵시록에는 토마스 묵시록, 엘리야 묵시록, 마리아 묵시록이 포함됩니다. 이 각 본문은 세상의 종말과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고유한 관점을 제공하며 초기 기독교 공동체의 믿음과 관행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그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외경의 묵시적 텍스트는 종종 일부 기독교 공동체에서 의심의 여지가 있습니다. 일부는 이러한 텍스트를 이단적이거나 위험하다고 보는 반면 다른 일부는 초기 기독교 신앙과 관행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의 원천으로 간주합니다. 논란의 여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독교 외경의 묵시록 본문은 전 세계의 학자와 종교 공동체에서 계속 연구되고 해석되고 있습니다. 베드로 묵시록. 베드로 묵시록은 성서의 하나로 새로운 언약서 신약 성경 중 하나입니다. 이 책은 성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며 도전적인 상황에서도 그들이 충성스러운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일련의 비전과 유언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은 사도 베드로에 의해 쓰여졌으며 로마 시대 말에 쓰여졌습니다. 이 책은 또한 요한계시록과 매우 유사한 주제와 스타일을 갖고 있습니다. 주제로는 성도들이 살아가면서 경험할 수 있는 핍박과 시험, 그리고 그것들을 이겨내기 위한 충성스러움과 기도, 하나님의 영적 선물들에 대한 감사와 기대 등이 있습니다. 베드로 묵시록은 전체 5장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장에서는 성도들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를 다룹니다. 이 책은 성서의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그 안에 담긴 메시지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 삶에 많은 영감과 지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1. 지옥 장면. Apocalypse of Peter의 지옥 장면은 매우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죄악에 따라 벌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이 매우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문서에서는 지옥에서 맹독 뱀에게 물리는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 뱀들은 맹독이 가득한 입으로 각종 죄악자들의 온몸을 물어봅니다. 또한 불길에 타는 모습도 상세하게 묘사됩니다. 지옥에서는 불길이 온몸을 덮어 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러한 모습은 죄악의 결과로 영원한 불타는 고통을 받게 되는 것을 상징합니다. 또 다른 예시로는 지옥에서는 죄악자들이 각종 형벌을 받습니다. 이러한 형벌 중 하나는 덤불에 걸려 죽는 것입니다. 이 문서에서는 가시나무 덤불에 걸린 죄악자들의 고통스러운 모습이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묘사들은 독자들에게 지옥의 끔찍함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그들의 죄악이 어떤 식으로 벌을 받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지옥 장면에서 묘사되는 이러한 형벌들은 독자들에게 죄악의 결과로 영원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며 그들은 이를 통해 어떠한 죄악도 사하지 않는 하나님의 의롭고 공정한 심판을 경험하게 됩니다. 2. 천국 장면. Apocalypse of Peter에서의 천국 장면은 지옥 장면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묘사됩니다. 이 장면에서는 구원받은 자들이 하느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천국 장면에서는 물, 광채, 향기 등으로 표현되는 풍요로움과 기쁨이 주를 이루며 또한 천사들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예를 들어 이 문서에서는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축제나 연회에 대한 묘사가 나타나며 구원받은 자들이 하느님과 함께 춤추는 모습도 묘사됩니다. 또한 천국에서는 구원받은 자들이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지구에서 받았던 모든 고통과 슬픔을 잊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이러한 묘사는 독자들에게 구원의 의미와 함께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천국에서는 구원받은 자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받으며 그들의 영혼이 성결하고 깨끗해지는 모습이 묘사됩니다. 이러한 묘사는 독자들에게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와 함께 삶을 새롭게 시작하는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합니다. 천국 장면에서는 지옥 장면과는 달리 죄악의 벌이 아니라 하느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한 구원이 강조됩니다. 이러한 묘사들은 독자들에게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가 어떻게 구원의 기쁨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며 그들은 이를 통해 하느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됩니다. 바울의 묵시록. 바울의 묵시록. 바울의 아포칼립스는 구약 성서에 속하는 비전과 예언을 다루는 비정규적인 성서이며 성경의 마지막에 있는 책 중 하나입니다. 이 성서는 성도 바울의 비전과 유대인들의 역사에 대한 예언을 중심으로 다룹니다. 바울의 아포칼립스는 성경에 기재된 성도 바울의 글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바울이 하느님의 계시를 받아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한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까지의 세상의 종말에 대한 비전과 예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성서는 구약성서와 신약성서의 예언과 실체와 미래의 세상, 그리고 구원의 행적을 다루며 바울의 삶과 신앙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울의 아포칼립스는 신약성서에 적용되지 않은 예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성서는 천사들의 육체적인 형상과 그들이 각기 가지고 있는 임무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성서는 신약성서에서 볼 수 없는 천사들의 계급과 거듭남에 대한 설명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묵시록은 성경에서 가장 많은 이슈를 일으키는 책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책을 해석하는 방법에 대한 다양한 견해와 해석들이 있으며 종교와 철학적인 분야에서 다양한 논쟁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교회에서는 성서로 인정되지 않으며 일부는 그 내용이 너무 난해하고 이해하기 어렵다는 이유로 이를 배제합니다. 토마스 묵시록. 토마스 묵시록. 토마스 아포칼립스는 구약성서의 한 성서인 토마스서와 관련된 비정규적인 텍스트입니다. 이 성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미래 예언과 세상 끝에 대한 묘사를 다룹니다. 이 성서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 토마스 사이의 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수는 토마스에게 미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들의 대화는 주로 예수의 재림, 끝나지 않는 생명, 구원과 판결, 세상의 끝과 함께하는 신앙인들의 상황 등을 다룹니다. 토마스 아포칼립스에서는 또한 영적인 것들과 물리적인 것들의 대립, 선과 악의 전쟁, 지옥과 천국의 묘사 등도 다룹니다. 예를 들어 이 성서에서는 영적인 형상으로서 천사와 악마가 묘사되며 지옥에서는 고통스럽고 증오스러운 장면이 묘사됩니다. 하지만 이 성서는 영적이고 철학적인 내용으로 가득한 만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성서는 신앙과는 별개의 독립적인 존재로 간주되어 왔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일반적으로 인정되지 않는 성서입니다. 엘리야 묵시록. 엘리야 묵시록 엘리야 아포칼립스는 구약성서의 선지자인 엘리야에 대한 예언과 비전을 다루는 성서입니다. 이 성서는 엘리야의 삶과 그의 예언, 그리고 구원의 행적을 중심으로 다루며 엘리야의 비전과 천사들의 출현, 불의 영광 등에 대한 묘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엘리야 아포칼립스는 4세기경에 작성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성서는 성경에 기재된 엘리야의 삶과 업적을 기초로 하고 있으며 엘리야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그의 후손들에 대한 예언도 담고 있습니다. 이 성서에서는 엘리야가 천사들과 함께 하늘에 올라가는 모습, 불의 영광, 그리고 신성한 식물들과 꽃들의 묘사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성서는 엘리야의 예언이 실현될 때까지 세상의 종말이 언제까지 이어질지에 대한 설명도 담고 있습니다. 구약성서의 일종인 말라기서 4장 5-6절에서 언급되는 이 구절은 보라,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리니 주의 큰 날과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그가 돌아와서 아비의 마음을 자식에게, 자식의 마음을 아비에게로 돌리리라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예언서로서 성경의 예언들 중 하나로 엘리야 선지자가 다시 돌아와서 주의 큰 날과 두려운 날을 예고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관련된 예언으로 이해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구절이 어떻게 이행될지에 대한 해석은 다양하며 종교적, 학술적 입장에 따라 다르게 이해될 수 있습니다. 이 성서는 현재까지는 구약성서와 마찬가지로 기독교 성서로 인정되지 않으며 일부 교회에서도 사용되지 않습니다. 마리아 묵시록. 마리아 묵시록 마리아 아포칼립스는 마리아에 관한 예언과 비전을 다루는 성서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인 성모 마리아가 세상의 끝날에 대한 예언을 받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서는 기독교 문헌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라틴어 매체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마리아 아포칼립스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 성서는 마리아의 인류 구원에 대한 역할, 예수님의 생애와 죽음에 대한 예언, 성령의 강림, 그리고 신앙의 믿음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의 비전을 통해 창조주인 하나님과 인류 사이에 존재하는 복잡한 상황과 결말을 설명합니다. 또한 마리아 아포칼립스는 예수님의 부활, 최후의 심판, 그리고 천국과 지옥에 대한 묘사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마리아 묵시록이란 이름은 이 묵시록을 기록한 사람이 마리아라고 주장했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묵시록은 전 세계적인 재난과 치명적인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한 대규모 사망, 지구 온난화, 지진, 홍수, 전쟁 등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예언들은 특정한 일자나 시기를 명시하지 않으며 굉장히 모호하고 해석하기 어렵습니다. 마리아 묵시록은 기독교 성경의 일부가 아니기 때문에 기독교 단파들은 이 예언을 믿지 않거나 무시합니다. 그러나 일부 개인들은 이 예언을 믿고 있으며 특히 최근 대유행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과 관련하여 이 묵시록을 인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서는 현재까지는 기독교 성서로 인정되지 않으며 구약 성서와 마찬가지로 일부 교회에서만 사용됩니다.
결론적으로 외경 경전은 기독교에서 공식 문서로 인정되지 않을 수 있지만 여전히 종교의 신앙과 전통에 대한 큰 가치와 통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텍스트를 탐색함으로써 우리는 기독교가 출현하고 진화한 역사적, 문화적 맥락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한 신앙, 도덕, 인간의 경험에 관한 귀중한 교훈을 배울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과 마음으로 이러한 성구에 접근하고 기독교 전통의 다양성과 풍요로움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독교 유산의 귀중한 부분인 외경 경전에서 계속 배우고 감사합시다.